우리가 진짜 초원사진관으로 온 것 같은데?
아,
촬영지는 저기 이성당 앞인데 우리는 지금 다른 데로 진짜 그냥 초원사진관에 왔어.
아. 여기가 엄마가 아까 얘기했던 한석규하고 심은하 8월의 크리스마스 사진관. 그러니까 여기가 한석규가 사진사로 일했던 사진관.
나도 이거 돌아가면 봐야겠다. 이거 98년도에 만들었다 했잖아. 내가 태어났을 때. <laughs>
진짜 예전에는 요 사이에 편지를 넣을 수 있는 이게 미닫이문이었었는데 지금 자동문으로 바뀌어갖고 편지를 넣을래야 넣을 수도 없을 것 같아. 아, 오랜만에 이런 부분들이 다르네.
대신에 여기 밑으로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역시 놀리려고 그랬어.
그럼 되지. <laughs>
우리도 한번 저기서 한번 앉아볼까?
저기에서 그럼 내가 사진 찍어줄게.
어, 그래?
하나, 둘, 셋.
아, 기념사진 많이 남는다. 하나, 둘, 셋. 소윤아, 이번에는 내가 더 잘 찍지 않았니? 어?
아니 이게 왜 그러냐. 엄마가 가운데 있었으면 안 그러는데 엄마가 여기 앉았잖아. 그러니까 가운데 앉았으면 나도 엄마보다 이걸 잘 맞췄을 거야.
말로 이길 수가 없다.
아니 진짜 봐봐. 엄마가 여기 오른쪽 끝에 앉아 있잖아.
아니,
아니 진짜로 그치?
이 놀리려고 그래 이길 수가 없어.
그래 이거 어쩔 수 없다고. 우리 지금은 이제 군산시장을 향해서 갑니다.
전통시장? 한번 가봐도 좋지.
원래 갈 때마다 시장은 가야 좋은 거잖아.
여기는 어떨지 궁금하다.
이렇게. 100년 정도 된 시장이래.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엄마 예전에 처음에 타자 이거 저기 워드 하기 전에 컴퓨터 워드 하기 전에 타자로 이거 배워서 이거 했었는데.
이거 했어? 이걸로? 아 진짜?
엄마 대학교 처음 들어갔을 때 1학년 때 이거로 해가지고서는 엄마 배웠는데. 자판.
엄마 이때 시대였어?
오히려 자판기 이거 타자기를 더 많이 썼어.
신기해.
사장님 잠깐 갈치속젓 맛 좀 봐도 되죠? 네. 저희 6,000원짜리 하나만 해주세요. 제가 관심 있는 거 좀 찍어보려고. <laughs>
새마을시장 같다.
실내 안에 들어온 생활시장.
어,
찍어볼까? 엄마?
그럴까?
모르겠는가?
아니, 엄마도 뭔가 이제 사진 찍는 거를 즐기는 것 같아.
봐봐. 원래 내가 <laughs> 사진 찍는 거 안 좋아했는데, 그치?
어, 이거 나쁘지 않은데?
내가 관심 있는 게 어디 있는지 보여주는 것도 나쁜 것 같지 않아.
근데 시장이 되게 큰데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그런데 안에서 파는 모습은 옛날 시장 모습 그대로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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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정감.
어.
그러면은 시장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전통시장을 찾아서.